안녕하세요, 투저씨입니다. 그 첫 영상으로 이제 제가 비트모빅 미래가 밝다 하였는데, 그 전에 이거 영상 보기 전에 제발 제 첫 영상 좀 보시고 꼭 오세요, 제발. 저 여기 투자자도 아니고 소유한 것도 없어요. 근데 제가 저희 그 채널 첫 영상에서 말했습니다. 이거 제2의 사토시의 등장인 것 같다. 그리고 이쪽의 미래가 엄청 밝다고. 그래서 하나 좀 유튜브 상대로 저는 실험을 해보려 합니다. 이거 제가 지갑을 설치를 했어요. 여기에 뭐 영상에 쉐어키가 보일 겁니다. 여러분도 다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거. 이거 이제 어플 깔면 이거 모르는 분들도 볼 수 있고 이거로 거래할 수 있어요. 이거 모르니까 한번 깔아보세요. 이거 모르니까. 근데 여기에 제가 이제 조만간 거래를 해가지고 여기에 구매한 걸 넣어둘 거예요. 그럼 지금 이제 이 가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, 그리고 세상에 이게 계속 노출되면서 사람들이 이쪽을 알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좀 실험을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영상 찍습니다. 여기 이거 QR코드 찍고 볼 수 있어요. 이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. 그리고 영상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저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. 저 여러분들, 저기 여러분들의 상식에서는 그 월드 클래스라는 분야가 오로지 축구 같은 운동에만 있는 거고, 저기 대한민국의 좀 뭐 기업이나 경제학자나 이런 사람들은 불가능하다는 정말 이제 뇌혈관 막힌 생각을 하고 사시는 겁니까? 정말로. 이게 사람들 댓글을 보니까 투자 관련해가지고 정말 일맥상통하게, 이제 대한민국에서 나오는 이제 경제 산물이나 인물들은 뭐 사기꾼이다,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네요. 근데 사기꾼을 거르는 눈은 각자의 능지에 달려있는 겁니다. 근데 월드 클래스는 어느 분야든 다 나올 수 있고 거기 어떤 국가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, 여러분. 그 정신 좀 차리십시오. 그 세상은 여러분처럼 여러분 집 천장만 바라보는 작은 곳이 아닙니다. 응? 그러니까 우리는 이 실험 결과를 오늘의 제작일이 이제 25일이니까요. 5년 뒤에 25일에 한번 만나보죠. 이제 자산의 변화가 얼마나 있는지 요거에 넣은 거에 대해서. 여러분도 가끔 와서 한번 보세요. 이거 어떤 변화가 있는지. 뭐 그럼 성토하시고 여러분의 상상력을 늘리십시오. 제발. 지금 시대는 노동주의가 아닙니다. 자본주의고 상상력이 현실이 된 세상입니다. 제발.